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인데요. 여기는 지금 서울교육대학교에 와 있습니다. 서울교육대학교에 어, 잠깐 어, 그 밥 먹고 산책도 하면서 여러분한테 어, 좋은 정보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 켰는데요. 오늘 경매 전반이라 하고 경매 잘못 받았을 때 어, 오늘도 그 상담해 드리는데 매각 불허가 신청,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그리고 즉시항고. 즉시항고가 매각 불허가 신청에 대해서 즉시항고도 있지만 나중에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그게 기각된 거에 대한 즉시항고도 있어요. 어, 일주일의 기간이 불변 기간이라서 조심해야 돼요. 그, 그, 어, 우리가 경매 낙찰을 딱 받았어요. 오늘이 낙찰하는 날이에요. 매각일. 그러면 초일 불산일이라서 내일부터 기산해서 일주일 동안 할 수 있는 게 매각 불허가 신청이에요. 그 사유가 있어요. 민사집행법에 그 백이십일 조인가 보면 일곱 가지 사유가 있는데 거기 사유가 해당돼야 되고, 그 육 호 사유가 이제 권리 어, 변동이나 문제가 되거나 사실관계 훼손 심하게 되는 게 요런 거는 백이십칠 조인가 보면 그 백이십일 조의 육 호 사유만 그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할 수 있어요. 내가 이제 낙찰 받았잖아요. 내일부터 기산해서 일주일, 만약 예를 들어서 오늘이 수요일이다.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까지 할 수 있는 게 매각 불허가 신청이에요. 어, 내 이천오 년 이전에는 내가 쓰는 가격의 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냈는데 그 이후에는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내잖아요. 어, 서울 같은 데는 아파트든 토지든 뭐 물건에 상관없이 한 번 유찰될 때마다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고요. 그 지방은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거든요. 그 저감된 최저 매각 가격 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냈는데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할 때는 보증금을 안 내요. 근데 일주일 딱 지났어요. 갖고 기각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있으면 확정이 되는데 이때 할 수 있는 게 즉시항고인데 이때는 보증금 십 퍼센트를 걸어야 되는데 내가 처음에는 최저 매각가격 십 퍼센트 넣었잖아요. 근데 최저 매각가가 만약 오억이었으면 오억에 십 퍼센트는 오천만 원만 넣었잖아요. 근데 최저 매각가는 오천, 오천만 원이지만 이게 유찰 여러 번 낸 거라서 나는 십억을 써, 써가지고 낙찰됐다. 그러면 십억에 십 퍼센트인 일억을 다시 추가로 항고 보증 공탁을 걸어야 돼요. 공탁의 종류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변제공탁, 어, 집행공탁, 담보, 보증공탁, 그리고 보관공탁, 몰취공탁이 있어요. 이 항고보증공탁을 걸어야 되는데 이거 현금으로 걸어야 돼요. 전에 보증서 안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 재판에 일 년, 이 년 길어지면 즉시항고가 어, 재판에 지고 이러면 이자나 이런 걸 다 포함해서 몰취돼요. 음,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잘해야 되고요. 이제 일주일 일주일 다 써먹었잖아요. 그러면 삼십 일 대금납부 기간을 주는데 이 대금납부 기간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인데 이건 아까 말했다시피 일곱 가지 사유 중에 육 호 하나의 사유만 돼요. 어, 처음부터 웬만하면 낙찰 받을 때도 법률 전문가한테 저처럼 경매 한 이십칠 년 정도 한 사람한테 맡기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경매에서 막 이십, 삼십 년 된 어, 고객님들도 많아요. 그분들 상담해주고 일 맡아갖고 처리하고 이러는데 저는 딱 들어오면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것이 될지 안 될지 알아요. 그렇지만 될지 안 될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지만 어, 우리나라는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이나 매각 허가 신청을 재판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계장님하고 그 위에 사법보좌관님, 때로는 판사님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회의하고 하는 기 때문에 잘 설득해 드리고 어, 증거 갖다 드리고 설명하고 판례 설명하고 이런 게 또 작업이 중요해요. 서면도 잘 쓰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일본 같은 데는 좀 판례가 많은데 아직까지는 한국에는 판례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 뭐 경매 잘못돼 갖고 매각 불허거나 매각 허가 취소 신청돼 안 되면 어, 소송 안 가고 그냥 포기하는 경우 많아요. 막 악착같이 소송 그것도 대법원까지 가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사실 간다고 한들 집행정지 효력이 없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경매는 다 진행되고 배당받고 다 끝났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해관계자들한테 민법 칠백사십일 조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라든지 배당이라는 여러 가지 어, 별도의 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낭비고 돈 낭비고 어, 이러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잘 안 해요. 근데 저는 끝까지 해요. 끝까지 해갖고 좋은 결과 가도 오 년 만에 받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잘 모르는 게 이제 아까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매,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거, 요것도 기각되면 요에 대해서도 즉시항고를 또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항고보정고 맞네요. 기간이 길어져요. 근데 법원에 재판으로 가기 때문에 판사님이 판단해서 세 분이, 세 분이 판단해가지고 기각이든 뭐든 이렇게 해요. 음, 이게 매각 취소 신청 내가 낙찰받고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어, 제가 소송한 거 중에는 그 좋은 결과도 있었지만 안 좋은 결과는 이제 이 그 내가 낙찰받을 때 이미 알고 있었다. 이 여기 그 불법 건축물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 장애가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들어가지 않았냐, 이, 이런 걸로 안 받아준 것도 있고, 내가 그때 몰랐다는 걸 소명해 갖고 인용된 것도 있고 이래요. 음. 어, 경매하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경매나 주식 저도 오래 했는데, 진짜 이 경매도 한 이십칠 년 하고 주식도 한 삼십 년 넘게 했는데, 이게 그, 그, 어, 수강료, 교육비를 많이 들여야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이래도 깨지보고 저리도 많이 깨지다가 진짜 이렇게 비법도 터져가고 이래요. 저도 많이 깨져보기도 하고 수업료 많이 지불했어요. <coughs> 그래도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낫더라고요. 부동산, 주식은 영원한 고수도 없고 영원한 하수도 없어요. 한국에 지금 국장 보세요. 뭐 그 겨우 삼성전자만 튀고 다 지금 죽더라고요. 어, 코스닥 구백까지 갔다가 며칠 만에 바로 외국인들 다 빼잖아요. 한국 주식 진짜 위태위태해요. 사일 십 총선 끝나면 더, 더 어려워질 거예요. 미국 주식이나 일본 주식은 괜찮아요. 이, 이게 물렸다고 해도 좀 냅두면 계속 우상향해요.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시겠지만 <coughs> 미국에도 올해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이 있는 해는 한 해도 예외가 없이 미국에서 있잖아요. 수백 년 동안 어, 우상향해서 그 일월 달보다 십이월 달이 어, 그 나스닥하고 다 올랐어요. 그래, 그, 그 올해도 그렇게 될 거예요. 이 하루하루 일이 일배하면 안 돼요. 그 국장은 국내 주식은 로봇 주식 요, 요즘 막 깨지던데 이게 막 변동이 너무 심해갖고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미국 주식은 물론 실적에 대해서 따라서 어, 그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에 나요. 지금 그 서머타임이 실시돼 가지고 다섯 시까지 하는데 미국 정규장이 한국에서는 이십삼 시간 동안 할 수 있어요. 왜, 왜냐하면 낮에는 주간장이라 해갖고 또 할 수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 그리고 미국, 아니, 그 일본 주식은 열두 시부터 한 시간 쉬고 얘들은 백 주 단위로 해요. 호가가 한국이나 미국처럼 차차차차차 하지 않걸랑요. 근데 어, 요즘 그 사무라이 주식 해갖고 일본 주식, 일본 주식이도 그 소시오 넥스트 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미쓰비시 이런 거 뭐 또 소시오 넥스트 같은 건 반도체주고, 미국 주식 같은 것도 테슬라가 많이 떨어지네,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갖고 있으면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펠로 뭐 그 브로드컴 그 여러 가지 미국 주식은 어 장기적으로 냈으면 괜찮은 것 같고요. 그 주식하기 자신이 없으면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나아요. 부동산은 휴지가 되지는 않잖아요. 한국 주식 상폐되기도 많이 해요. 어 계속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환금성이 좀 적기 때문에 물론 바로바로 고수들을 팔고 하는데 어 이게 완전히 없어지기 않아요. 잘못 받는 경우는 기회비용에 이런 거 있지만 그래도 잘 받아놓으면 어 부동산이 그래도 제 어 돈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 생각하기에. 그래갖고 이제 참 이제 매각 불허가 같은 경우도 이제 내가 아파트를 하나 낙찰 받았는데 어 딱 가봤는데 와 이거 뭐 벽이 완전히 어 누수가 심하든지 천장이 막 훼손됐다든지 그 권리관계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불법 건축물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얼마 전에 그런 지방에 태양광 몇십억 되는 거 그 태양광 발전 생각해 가지고 이제 그 땅을 낙찰 받았는데 이제 그것도 잘 봐야 돼. 인허가 같은 경우가 걸리는 거 내가 승계되는지 그것도 잘 관할 군청이나 이런 데 다 알아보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고 툭 들어갔는데 나한테 승계 안 되면 그 땅 가격이 얼마 안 되걸랑요. 태양광 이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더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를 확실히 음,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권리관계 이런 것도 지금 내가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딱 봐 낙찰 받고 보니까 아유씨 대출도 안 되고 자금 사정이 여력치 않다 이러면 사람들이 이제 아이고 좀 해달라고 오고 이래요. 그러면 이 판례와 조문에 해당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사유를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위변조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 <laughs> 그래, 그래 하지. 정당한 법 안에서 사유를 잘 하고 어, 잘 연구하면 빠져나가는 방법도 있어요. 꼭 이것뿐 아니라 권리관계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어, 뭐 불법 건축물 여러 가지 허물 잡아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머리를 맞대고 하면 좋아요. 어, 어려운 일 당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